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베스터 임광빈입니다. 자, 어제 수능이 끝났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수험을 치르신 전국에 계신 모든 수험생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수능이라고 하는 게 참 긴장이 많이 되죠. 네, 마찬가지로 이 주식도요. 이 주식도 참 수능처럼 매번 긴장이 되고 또 어떻게 될지 참 모르는 싸움 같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좀 주시장 보시고 실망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미국 시장은 2%씩 막 급등 나오는데 우리나라 시장은 지수는 오르고 뭐 또 빨간불 들어오는 거는 같은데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자, 왜 그런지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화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 차트를 지금 보시면 어떤 상황이냐면요. 자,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가 첫 번째 바닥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바닥이 이렇게 잡힌 겁니다. 그러니까 미증시가 급등해서 두 번째 바닥을 잡아서 쌍바닥을 이렇게 잡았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이 패턴이 굉장히 좋은 패턴입니다. 왜냐면 첫 번째 저점보다 두 번째 저점이 위에서 잡혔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패턴인데 바로는 또 못 올라가요. 왜냐? 시장이 역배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수익이 잘 안 나요. 그러니까 종목이 탄력이 좋을 때가 있고 종목이 탄력이 떨어질 때가 있고 종목의 탄력이 좋고 연속성이 있을 때가 있고 종목의 탄력이 하루 시세로 멈추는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종목들 탄력이 일단은 그렇게 좋지가 못하고요. 그리고 연속성이 떨어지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매번 수급이 달라지죠. 그래서 어떤 종목들이 잘 가냐면 이럴 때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2차전지 주식이나 반도체 주식들이 잘 못 갑니다. 어떤 주식이 가냐면 완전 새로운 거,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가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인 종목들을 좀 보시면 에스와이스틸텍이 잘 갔죠. 네, 에스와이스틸텍 이 주식은 공모가 1,800원이에요. 근데 최대 주주가 한 60%인가 70%인가 늘고 있고 보유예수랑 이런 것들 다 따지게 되면 실질적으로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한 600만 주, 700만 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주식 대비해서 25% 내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이렇게 유통 주식수가 작은 주식들이 잘 가요. 근데 이런 주식들이 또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최근에 흐름들을 보시게 되면 정직하게 쭉 안 올라가요. 우리가 관심을 보일 만한 때부터 고점을 또 찍죠. 그래서 어쨌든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주식이나 킨텍 같은 컨텍, 네, 컨텍 같은 주식들도 잘 가고요. 또 에이직 랜드, 이게 다 처음 들어보신 종목들이죠. 왜냐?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큐로셀 같은 주식도 굉장히 잘 가고, 다 상장하고 나서 일주일 이내의 종목들, 네, 10거래일 이내의 종목들이 다 잘 가요. 자, 2차전지와 반도체 언제쯤 반등 나올까요? 좀 시간이 걸릴 거라고 봅니다. 일단 근데 지금 긍정적인 부분은 무엇이냐면, 잘 보세요. 외국인들이 11월 달 들어오면서 선물을 굉장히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보통 장이 꺾이기 전에 외국인 수급이 어떤 특징이 나타나냐면, 우리 9월달, 11월, 9월달, 10월달에 장이 안 좋았잖아요. 자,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 9월달, 10월달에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9월 중순부터 선물을 엄청나게 팔았어요. 9천억, 8천억, 1조 원도 팔고요. 또 1조 원 팔고, 연휴가 조금 끝나고 나서 또 선물을 계속 팔더니만 10월달, 9월달 다 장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그 외국인들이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거는 12월달과 내년 1월달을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단타예요. 신규 상장주 단타, 개별주 단타, 아니면 바닥에서 올라온 소형주를 단타를 치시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2차전지 주식들이 바로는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11월 말까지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대신 지금 당장 이렇게 수익을 얻고자 하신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잘 보세요. 자, 노을 같은 주식들. 제가 노을을 TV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4,000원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6,000원대 오게 되면은 이제 일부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주식 벌써부터 지금 한 40% 올랐어요. 이런 주식을 보셔야 돼요. 또 이런 주식 뭐가 있냐? 태평양 물산이 있습니다. 자, 오늘 공약주 태평양 물산입니다. 바닥권 첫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이 주식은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이전에 매물대 수준까지 올라와 있죠. 여기서 이제 내일, 오늘이나 또는 다음 주에, 내일은 장이 안 열리죠. 오늘이나 다음 주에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한번 나오게 되면 시세를 우리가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주식들을 공략하실 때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주식은 아침에 갭상승이 나올 거예요. 근데 갭상승 나올 때 따라가지 마시고 갭상승이 나왔다가 밀립니다. 한 3%, 4% 정도 밀리는 구간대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는요, 2,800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가격이 중요한데요. 손절은 2,250원 라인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주식들을 매매하실 때는 너무 큰 비중을 두지 마시고 또 초보자분들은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초보자분들은 이런 종목들은 되도록 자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태평양물산 다음 주에 한번 좀 기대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지수 관련된 종목들보다 신규 상장주 또는 테마주 또는 소형주 위주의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미국이 급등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많이 올랐다는 이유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게 되면, 그러니까 미국이 기침하면 우리나라는 독감에 걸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딱 그렇게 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상황을 잘 이해하시면서 11월 달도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또 좋은 댓글도 많이 써주시면 또 힘이 제가 또 많이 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